서울특별시 관악구 신림동 근린주택 물건을 소개드리겠습니다. 본건은 서울특별시 관악구 신림동 소재 지하철 신림역 북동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으며 부근은 단독 및 다가구주택, 공동주택, 소규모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역세권과 인접한 지역입니다. 본건까지 차량의 접근이 가능하고 인근의 노선버스 정류장 및 지하철 이 호선 신림역이 소재하는 등 제반 교통 상황은 양호한 편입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 임의 이천이십삼 타경 오사삼오 근린주택 경매 정보입니다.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관악구 신림동 천사백구 다시 십이 번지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이십이억 이천이백육만 삼천백육십 원입니다. 경매 개시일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육일, 청구 금액은 팔억 삼천사백육만 이천사백이십이 원입니다. 건물 면적 사백팔십일 점 사구 제곱미터, 백사십오 점 육오 평, 대지면적 백이 점 팔 제곱미터, 삼십일 점 일 평입니다. 일 회 유찰 후 최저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팔십 퍼센트인 십칠억 칠천칠백육십오만 천 원이며 팔월 십삼일 오전 열 시 제사 별관 이 층 이백십일 호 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 전체 감정가에서 토지감정가는 십칠억 칠백삼십만 이천사백 원, 건물감정가는 사억 구천오백오십육만 칠백육십 원, 제시외 감정가는 천구백이십만 원입니다. 도시지역, 준주거지역, 지구단위계획구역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 본건 대지는 가장형의 평지로서 근린생활시설 및 단독주택 부지로 이용 중이며 본건 서측 및 남측으로 약 팔 미터 내외 아스팔트 포장도로에 각각 접해 있습니다. 사용승인일 이천십구 년 이월, 지하 일 층, 지상 구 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 단독주택 용도의 건물입니다. 지하 일 층은 사무소, 기계실, 지상 일 층 필로티 주차장과 사무소, 이 층부터 육 층까지 사무소, 칠 층과 팔 층은 다중주택으로 이용하고 있으며 구 층은 계단실입니다. 위생, 급배수, 도시가스, 일부 난방, 승강기 설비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다수의 임차인이 점유 중이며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 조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